안녕하세요. 오늘은 여러분이 보내주신 자료들을 가지고 바사 가문, 이 House of Vasa에 대해 좀 깊이 파고들어 볼까 하는데요. 이게 스웨덴한테는 건국 신화 같은 가문인데 또 폴란드 리투아니아 역사에서는 상당히 다른 의미를 갖더라고요. 어떻게 한 가문이 북유럽과 동유럽 역사에 이렇게 큰 영향을 미쳤는지 그 성공과 비극의 핵심을 한번 따라가 보겠습니다.
네, 보내주신 자료들을 보면 정말 흥미로운 점이 많아요. 이게 그냥 어느 왕가의 이야기가 아니라 국가를 만들고 종교를 바꾸고 또 제국을 꿈꾸고 결국엔 엄청난 전쟁으로 이어지는 그야말로 거대한 역사의 축소판 같거든요.
그렇죠. 스웨덴에서는 근대 국가를 설계한 영웅인데 폴란드 리투아니아에서는 뭐랄까 군사적 성공도 있었지만 결국 대홍수라는 파국을 맞게 한 왕조가 되니까요.
맞습니다. 같은 뿌리인데도 길이 이렇게나 달랐다는 게 참 생각해볼 지점이죠.
자, 그럼 시작부터 한번 보죠. 모든 건 역시 칼마르 동맹에 대한 반발, 그리고 1520년 스톡홀름 피바다 사건에서 시작되는 거죠.
네, 맞아요. 덴마크 왕이 스웨덴 귀족들을 대거 처형했던 그 사건. 거기서 살아남은 구스타브 바사가 독립전쟁을 일으켰고 그래서 1523년에 스웨덴 국왕 구스타브 1세가 됩니다.
아, 여기서부터 바사 왕조가 시작되는군요. 근데 이 구스타브 1세가 권력을 잡고 나서 한 일이 아주 중요하다고 하셨죠?
그렇죠. 핵심은 바로 스웨덴 종교개혁입니다. 1527년. 근데 이게 뭐 깊은 신앙심에서 나왔다기보다는요.
아, 그런 게 아니었어요?
네, 당시 스웨덴이 빚이 엄청났거든요. 그걸 해결하고 또 왕권을 강화하려고 카톨릭 교회가 가진 막대한 재산을 몰수한 거예요. 그러니까 아주 정치적이고 재정적인 계산이 깔린 개혁이었던 거죠.
오, 루터교를 국교로 삼은 것도 그럼 그런 맥락에서 봐야겠네요.
정확합니다. 그리고 또 하나 중요한 게 원래 선거로 왕을 뽑았는데 이걸 세습제로 바꿨어요. 바사 가문이 왕위를 쭉 이어갈 수 있도록 기반을 닦은 거죠.
아하, 정말 권력 기반을 확실하게 다졌네요. 근데 그 아들 대에서는 좀 문제가 생기기 시작한다면서요?
네, 좀 복잡해져요. 첫째 아들 에리크 14세는 좀 정신적으로 불안정해서 귀족들하고 계속 부딪히다가 결국 동생 요한 3세한테 폐위당하고요.
아, 형제끼리.
네. 그리고 더 복잡해지는 건 이 요한 3세의 아들 시기스문드 때문입니다.
시기스문드, 이 인물이 폴란드 왕도 되었다고요?
맞아요. 어머니가 폴란드 야게우어 왕조의 공주였거든요. 그래서 폴란드 리투아니아 연방의 왕 지그문트 3세로 먼저 선출이 돼요.
잠깐만요. 그럼 한 사람이 스웨덴 왕위 계승자이면서 동시에 폴란드 리투아니아의 왕이 된 거예요?
그렇죠. 그런 상태에서 1592년에 아버지 요한 3세가 죽으니까 스웨덴 왕위까지 물려받게 된 겁니다.
와, 근데 문제가 있잖아요. 시기스문드는 가톨릭 신자고 스웨덴은 루터교 국가인데.
바로 그겁니다. 충돌은 뭐 불보듯 뻔했죠. 결국 스웨덴에 남아있던 그의 삼촌 칼 9세가 루터교 귀족들 등에 업고 시기스문드를 몰아내버려요. 1599년에 폐위시키죠.
아, 가문 내 분열이 결국 국가 간 전쟁으로 이어지겠네요.
네, 이게 바로 수십 년 동안 계속되는 폴란드 스웨덴 전쟁의 시작이 됩니다. 종교랑 왕위 때문에 한 가문이 두 나라로 쪼개져 싸우게 된 거죠.
자, 그럼 스웨덴 얘기로 다시 돌아와서 칼 9세 다음 왕이 그 유명한 북방의 사자, 구스타브 2세 아돌프잖아요.
네, 칼 9세의 아들이죠. 군사적으로는 정말 천재 소리를 듣는 인물입니다. 징병제를 실시하고 전술을 혁신하고 특히 가볍고 빨리 움직일 수 있는 야포를 아주 효과적으로 썼어요. 스웨덴 군대를 단숨에 유럽 최강 수준으로 끌어올렸죠.
30년 전쟁에서 활약이 대단했다고 들었습니다.
그렇죠. 표면적으로는 개신교를 지킨다는 명분이었지만 실제로는 발트해를 스웨덴의 호수로 만들려는 제국적인 야망도 있었어요. 1631년 브라이텐펠트 전투에서 정말 혁신적인 전술로 대승을 거뒀고요.
근데 너무 일찍 전사하지 않나요?
안타깝게도 그래요. 바로 다음해 1632년 뤼첸 전투에서 전사하고 맙니다. 그의 죽음으로 스웨덴 제국의 최전성기는 사실상 끝났다고 보는 시각도 많아요. 전쟁 자체는 스웨덴이 승리했지만요.
그의 딸 크리스티나 여왕 이야기도 흥미롭던데요. 북방의 미네르바.
아, 크리스티나. 정말 독특한 인물이죠. 학문과 예술을 사랑했지만 결혼은 거부했고 결국 1654년에 갑자기 카톨릭으로 개종하겠다면서 스스로 왕위에서 물러나 버려요.
네, 스스로 왕위를 버렸다고요? 카톨릭 때문에?
네, 정말 충격적인 결정이었죠. 이걸로 스웨덴에서는 바사 가문의 직계 통치가 끝나게 됩니다.
와, 정말 드라마틱하네요. 자, 그럼 이제 시선을 폴란드로 돌려보죠. 폴란드 쪽 바사 가문은 어떻게 되고 있었나요?
폴란드에서는 지그문트 3세랑 그의 아들 브로와디스와프 4세 시대까지는 뭐랄까 은혜 시대라고 불리기도 해요. 군사적으로 성과도 있었고요.
오, 그럼 나름 괜찮았던 거 아닌가요?
겉보기엔 그럴 수 있는데 속으로는 문제가 계속 쌓이고 있었어요. 끊임없이 스웨덴 왕위를 되찾으려고 국력을 낭비했고 특히 내부적으로는 우크라이나 코사크족과의 갈등이 점점 심해졌거든요. 이게 시한폭탄 같았죠.
아, 코사크 문제.
네. 그러다 결국 얀 2세 카지미에시 왕 때 이게 터져버립니다. 1648년에 우크라이나에서 흐멜니츠키 봉기라는 대규모 코사크 반란이 일어나요.
크멜니츠키 봉기?
근데 이 코사크들이 혼자 힘으로는 안 되니까 러시아의 도움을 요청해요. 그래서 1654년에 러시아가 폴란드를 침공해 들어옵니다.
와, 러시아까지. 근데 이게 끝이 아니었죠?
설상가상이었죠. 바로 다음 해 1655년에 스웨덴의 새 왕 칼 10세 구스타프가 또 쳐들어옵니다. 이 사람이 바사 가문의 반계 혈족이거든요.
아, 스웨덴까지. 이게 바로 그 대홍수군요.
맞습니다. 포톱 스웨즈스키, 폴란드 역사상 최악의 재앙으로 불리는 시기입니다.
러시아와 스웨덴의 동시 침공으로 나라가 거의 망하기 직전까지 갔어요. 수도 바르샤바는 물론이고 옛 수도 크라쿠프까지 함락됐으니까요.
정말 끔찍했겠네요. 어떻게든 몰아내긴 했지만.
네, 필사적인 저항으로 겨우 몰아냈지만 대가는 너무 컸습니다. 1660년 올리바 조약으로 전쟁은 끝났지만 국토는 황폐화되고 인구는 3분의 1 가까이 줄었다고 해요.
영토도 많이 잃었겠군요.
그렇죠. 리보니아 대부분을 스웨덴에게 넘겨줬고 결정적으로 프로이센 공국이 폴란드의 종주권에서 완전히 벗어나 독립하게 돼요. 이게 나중에 프로이센이 커져서 폴란드를 분할하는 빌미가 되죠.
아, 그 씨앗이 이때 뿌려진 거군요.
그렇습니다. 결국 이 모든 책임을 지고 얀 2세 카지미에시는 1668년에 왕위에서 물러나고요. 이걸로 폴란드에서도 바사 왕조의 시대는 막을 내리게 됩니다.
와, 정말 극적인 흥망성쇠입니다. 여러분, 보셨듯이 바사 가문은 스웨덴에서는 국가를 세운 영웅이지만 폴란드 리투아니아에서는 비록 은혜 시대도 있었지만 결국 나라를 파국으로 몰고 간 왕조로 기억됩니다.
네. 한 가문의 역사가 어떻게 이렇게 다른 평가를 받을 수 있는지, 또 왕조의 야망이나 종교, 지정학 같은 요소들이 국가의 운명을 어떻게 좌우하는지를 정말 생생하게 보여주는 사례죠.
마지막으로 여러분께 이런 질문을 던져보고 싶습니다. 바사 가문의 이야기를 보면 한 나라의 흥망성쇠는 과연 구스타브 아돌프 같은 뛰어난 지도자 개인의 역량에 더 달린 걸까요? 아니면 그 시대를 지배했던 종교 갈등이나 주변 강대국과의 관계처럼 개인이 어찌하기 힘든 거대한 구조적 힘에 더 영향을 받는 걸까요? 한번 생각해 보시면 흥미로울 것 같습니다.